오늘은 우리나라의 헌법이 제정되는 제헌절 육십팔 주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절기적으로는 예, 더위가 심해져서 초복의 날이기도 하는데 초복, 중복, 말복에서 삼복더위를 기력을 잃지 않고 보양식을 해가면서 잘 넘기자 하는 식으로 우리에게 귀한 절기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삼복더위 절기 못지않게 아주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잘 해결할 것인가? 예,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고난의 옷을 바꾸어 입으면 축복의 옷이 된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려울 때 입었던 옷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제목을 제가 오늘 이렇게 잡았습니다. 고난은 변장된 축복입니다. 이렇게 예, 설교 제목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직도 가야 할 길이라는 책을 쓴 스캇 박사는 그의 저서에서 우리 인생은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자막에 나올 텐데 인생은 어렵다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인생은 어렵다. 이것은 삶의 진리 가운데 가장 위대한 진리다. 그러나 이러한 평범한 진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인생은 더 이상 어렵지 않다. 다시 말해 인생이 고통스럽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고 그래서 이를 이해하고 수용하게 될 때 인생은 더 이상 고통스럽지 않다. 왜냐하면 비로소 삶의 문제에 대한 해답을 스스로 내릴 수 있게 되기 때문이다. 예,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은 현대의학으로도 고칠 수 없는 질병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또 인간이 당하고 있는 모든 문제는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도 너무 많습니다. 또한 우리에게는 어떤 질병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또 그 어려움은 얼마나 많은지요. 사람을 통해서 오는 고난, 천재지변, 질병을 통해서 오는 고난 등 종류도 다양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려움이나 이 여러 환난을 당할 때 불평이나 원망하지 말고 책임을 전가하지도 말고 문제의 답을 찾기 위해서 수고해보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고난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있음을 믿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개인의 고난이나 회사의 어려움이나 국가의 환난이나 어떤 종류의 시험이든지 시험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오묘한 뜻이 있음을 우리가 알고, 예, 우리가 그를 위해서 한번 기도하자 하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축복하시기 위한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말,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고난을 당하게 되신 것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부터 우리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구원의 백성 삼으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오신 거거든요. 오신 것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요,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도 하나님의 선한 뜻이었습니다. 주님은 그 뜻에 순종했습니다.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아니하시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시고 죽으신 자를 다시 부활케 하셔서 인류 구원의 메시아로 세웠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지혜로운 사람, 꿈을 많이 가진 사람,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요셉은 내가 꿈을 꾸니까 형들이 나에게 절하도록 하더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형들의 미움을 샀죠. 그래가지고 팔려가게 됩니다. 예, 애굽의 형, 형들이 애굽의 노예, 노예상인에게 팔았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모든 움직임 배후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에다가 팔았을까요? 형들이 미워서 그냥 팔아버린 것에 불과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결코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요셉을 먼저 애굽으로 보낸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으로 옮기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앞으로 닥칠 큰 칠십 년의 흉년에 대해서 요셉을 애굽의 나라의 국무총리로 삼아 애굽을 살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인 선민을 애굽으로 인도해서 저들의 생명을 보존코자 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요셉의 아버지인 야곱, 야곱과 그의 형제들이 요셉이 국무총리가 돼서 다 불러들였습니다. 그 인원이 칠십 명이었습니다. 칠십 명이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산 이후에 모세가 출애굽시킬 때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건장한 장병과 그리고 아이들과 부여자를 모두 합쳤을 때 이백만 명이 넘었다. 그러니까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을 양육시키기 위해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을 그 나라로 보내 국무총리로 훈련시키기 위해서 팔았다고 하는 거죠. 이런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모든 개인이나 고난, 국가의 어려움에는 그 안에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일은 아니지만 대우조선해양, 삼성중공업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수주가 없습니다. 그 가운데 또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운 문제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전 후임의 사장들의 어려운 문제가 있었습니다. 경영의 방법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계회사가 어려우니까 이 경제축을 담당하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서민경제가 이루 말할 수 없이 어려워졌습니다. 자, 앞으로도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들을 누구 때문이라고 돌을 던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일을 당하여 원망하고 불평하거나 비난하지 말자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들어쓰시는 개인이나 국가는 고난과 시련, 환난과 고통 가운데도 잘 참고 견디고 이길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사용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독교 역사를 보십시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언제나 어려운 일들을 담당했어요. 그리고 그 일을 감당했어요. 유대인의 역사를 볼까요? 앞에서 말한 것처럼 그들에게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었습니까? 유대인들은 무려 사백 년이나 애굽의 종살이했습니다. 그뿐입니까? 출애굽한 이후에 이스라엘 땅은 좋은 땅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비도, 비도 오지 아니하고 예, 사막 같은 땅이 너무 많았습니다. 어떤 환경, 어떤 문화, 어떤 어려운 기후 조건 속에서도 유대인들이 세계 방방곡곡에 지금 어디에 가든지 으뜸되는 민족으로, 선진 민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이전부터 강하게 훈련시켰기 때문에 지금 어느 나라, 어느 곳에 가 있어도 가장 잘 사는 민족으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훈련 덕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이 쓰신 위대한 인물들을 보자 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그 뒤에 훈련이 따라왔다 하는 것입니다. 다윗을 보십시다. 모세도 엘리야도 얼마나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까? 다윗 같은 훌륭한 왕도 십삼 년 동안 말할 수 없는 고난을 겪었습니다. 다윗은 사십 년 동안 왕궁에서 쫓겨나 이드로의 목장에서 양을 치는 사람으로 있다가 팔십 세에 돼서야 하나님이 불러 그를 사용하였습니다. 엘리야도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예레미야를 비롯해 선지자들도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있었느냐. 그 어려움을 잘 이겨낸 분들이 모두 역사에 위대한 인물이 되고 큰 일을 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옛날이나 오늘이나 개인이나 가정이나 기업이나 국가나 할 것 없이 어려움을 통하여 길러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산삼을 잘 알지 않습니까? 산삼이 어디에서 큽니까? 예, 산속에, 숲을 속에서 잡초들과 함께 자랍니다.
사람들이 잊어버리고 못 찾아냈기 때문에 삼십 년, 오십 년, 백 년 된 산삼을 드문드문 캐냅니다. 그러면 백 년 된 산삼과 오 년 키운 산삼과 어느 것이 큽니까? 인삼은 사람이 잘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산삼은 아무도 돌봐주지 않습니다. 거름도 주지 않고 가뭄에도 물도 주지 않습니다. 잡초 가운데 소나무 밑에서 나무 기둥 밑에서 크는 것입니다. 근데 인삼은 어떻습니까? 사람이 거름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햇빛이 너무 세면 햇볕을 가려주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비료도 주고 덮어주고 감싸주고. 그래서 오 년만 지나면 크기도 좋아지고 모양도 좋습니다. 그러나 약초는 산삼과 비교되지 않습니다. 예, 하나는 산에서 크고 다른 하나는 사람의 손에서 보호를 받으며 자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있게도 하시고 없게도 하십니다. 건강하게도 하시고 병들게도 하시고 또 때에 따라 눈물로 흘리게도 하시고 기쁨을 주어서 즐겁게 하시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비닐하우스 안에서 그냥 곱게 곱게 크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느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이곳에 우리 남편을 따라서 시집와가지고 우리 아이를 낳아서 그 딸이 대학을 가고 내일 모레 시집가게 되었는데 이번에 어려움이 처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비닐하우스 안에서 우리는 곱게 곱게 자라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신 사도들을 보십시오. 욕먹고 매맞고 고난당하고 감옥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사도들이 감옥에 얼마나 많이 들어갔습니까? 얼마나 많은 위험을 당하고 고난을 받았습니까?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사는 가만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고, 또 이십칠 절 읽습니다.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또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비방을 받은 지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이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한 번도 염려하거나 낙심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왜 사랑하는 그의 제자에게 그렇게 어려운 고난을 주었을까요? 그것이 유익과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왜 그렇게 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모든 어려움을 잘 참고 이겨낸 사도들은 땅에서 승리하고 하나님 나라에 가서 천국의 열두 보좌를 다스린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인 여러분, 최고의 영광은 고난을 거쳐서 승리하는 분들에게 돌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외국의 물건을 수출할 때도 그 나라의 문화와 모든 상황에 따라서 물건 나가는 것이 다릅니다. 우리 자동차라는 예를 볼까요? 자동차는 우리나라는 옵션이 참 많습니다. 안에가 얼마나 호화로운지 몰라요. 카페트도 깔리고. 그러나 미국에 나가 있는 우리나라 자동차를 보십시오. 카페트 깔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화려하지 않습니다. 옵션도 많지 않습니다. 그 대신 값이 좀 다운될 겁니다. 그리고 유럽에 가보십시오. 우리나라 자동차는 모두가 다 왼쪽에 핸들이 있는데 그쪽에 다 오른쪽에 핸들이 있습니다. 다 다릅니다. 똑같은 우리나라에서 만든 자동차라도 예, 그 나라의 문화와 모든 상황을 고려해서 만들기 때문에 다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죄악 많은 세상에 우리를 보내실 때 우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강하고 담대한 마음과 성령 충만한 신앙이 아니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훈련시킴으로 이 땅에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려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둘째로, 고난은 우리를 좋은 곳으로 인도하는 교량 역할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쪽에서 교량만 건너가면 그곳은 축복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어려운데 이 교량만 잘 건너가면 저구에는 즐거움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난의 훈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다리를 잘 건너가십시다. 그러면 저곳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건너가십시다. 한 사람도 낙오자가 없이 건너가는 것이 삼복더위를 넘기는 예, 초복에 오늘 뭐 닭 먹자고 하는데 닭을 먹고 보양식 먹어서 힘을 얻자고 하는데 오늘 다리를 건너가는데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지름길입니다. 고난을 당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성도는 지혜를 주십니다. 잘못된 생활을 고쳐줍니다. 고난은 변장된 축복입니다. 스캇 펙이 말한 것처럼 지혜로운 사람만이 고난을 변장된 축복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피할 수 없는 고난을 환영하고 고난이 주는 고통을 기꺼이 감수하고, 그리고 고난을 통해 더욱 성장하고 더욱 발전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 삼 장에 나오는 다니엘 세 친구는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들에게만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을 느부갓네살 왕도 놀랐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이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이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그렇습니다. 그들의 지혜는 고난에 직면했을 때 가장 빛을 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난이 겪고 나면 지혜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박수의 술객보다도 열 배나 지혜를 받는 사람들로 예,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니엘 삼 장의 느부갓네살 왕이 큰 금신상을 세워놓고 바벨의 모든 지도자들과 관원들과 낙성예식에 참석하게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곳에 절하게 합니다. 육 절 말씀 보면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었을까요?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풀무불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후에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자, 천구백사십이 년 미국 보스턴에서 큰 화재가 났습니다. 사백구십삼 명이 죽고 이백 명이 겨우겨우 건져나와서 죽지 않았습니다. 구출되었습니다. 이백 명을 학자들이 계속 관찰하면서 그들의 삶을 쭉 보았습니다. 이백 명 가운데 팔십오 퍼센트가 이전의 나쁜 습관을 버렸습니다. 술 먹고 쌈 싸우고 집에 안 들어가고 부부 사이 나쁘고 하는 거 다 고쳐졌습니다. 신앙생활을 하게 되고 시간과 물질을 아끼는 겸, 검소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으로 팔십오 퍼센트가 바꿔졌습니다. 얼마나 좋은 현상입니까? 그렇습니다. 역경은 우리를 다듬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습과 성격을 새롭게 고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넘어진 심령, 타락한 생활을 바로 잡아주는 것입니다. 미국의 삼십이 대 대통령인 루즈벨트는 경제공황이 밀어닥쳐서 미국이 어려울 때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는 뉴딜 정책을 썼습니다. 그리고 그 정책을 성공해서 미국의 어려움으로부터 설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이나 대통령을 했습니다. 미국 역사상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도 승리로 이끌을 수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릴 때 루즈벨트는 소아마비 환자였습니다. 그 자신이 소아마비를 극복하고 일어서 대통령까지 되었기 때문에 국가의 소아마비도 세계 경제의 소아마비도 극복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역경도 적응하여 승리로 이끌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주저앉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 성경 말씀 잘 아시잖아요? 빌립보 사 장 십삼 절 우리가 크게 한번 읽으십시다. 읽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할렐루야.